나는 예수님이 좋아요TV I love Jesus. 오늘의 성경 말씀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가 아니라 시청자 여러분, 이제 겨울이 왔어요.
아유, 음.
저번에 이제 눈이 하얗게 소복이 내렸잖아요.
아, 그래요.
그래서 제가 지금 눈 온다고 막 신나서 나갔는데 우와, 눈이 겁나 많이 내렸어요.
응. 아이고, 응,
여러분들, 지금 요 시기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감기 걸리면 병원에 또 코로나 환자가 있을지 모르잖아요.
맞아요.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셔야 돼요. 감기 걸리, 요즘에 감기 걸리면 진짜 큰일 나요.
아, 그렇죠. 맞아요. 그런데 흰눈이 오니까, 첫눈이 오니까 기분이 어땠어요?
완전 좋았죠.
아유, 하나님이 이 사, 사시사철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주셨는데 그 중에 어떤 계절이 제일 좋아요?
응. 저는 뭐 여름이요.
여름에는 또 수영도 가고 바닷가도 가지만은 우리는 자연을 보고도 하나님께 감사를 할 줄 알아야 돼요.
네. 맞아요. 하나님도 요렇게 눈을 요렇게 내려주시고.
맞아. 그래서 눈이 와서 다 사람들이 기분이 되게 좋았어요.
음.
그런데 얼마 전에는 단풍이 들었었잖아요. 가을에.
네, 작년에는 눈이 되게 안 왔는데 올해는 첫눈이 소복이 내렸어요.
어, 맞아요. 정말. 그랬는데 단풍에 가을에 단풍이 너무너무 이뻤었잖아요.
네.
단풍이 아름답게 들었는데 나는 남이섬을 가봤어요. 가을에.
네.
근데 너무 좋더라고요. 단풍이 은행잎이 노랗게 단풍이 졌는데 그렇게 멋있을 수가 없어.
네. 네.
하나님이 색깔을 그림을 그린 것보다 더 멋있었어요.
맞아요.
아름다웠어요.
맞아요. 단풍이 물든 산 보면은 막 이렇게 산에 비단을 깔아놓은 것 같아요.
아, 아유, 정말 아주 그 표현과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그런데 봄에는 또 어때요? 봄에?
봄에는 벚꽃이 막 열려있죠.
어,
겨울에 있던 눈꽃이 이제 새 봄이 오길 기다리면서 그때 눈이 목련 예쁘죠.
목련이 피잖아요. 목련. 하얀 목련이 필 때 우리 집 앞에 목련 있잖아요. 나는 그 꽃이 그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더라고. 추운데 삼월부터 막 피잖아요.
네. 네.
그런데 그것도 이쁜데 이번에 첫눈 오니까 기분이 어땠어요?
좋았죠.
아우, 첫눈이 진짜로 첫눈이 눈이 펑펑 쏟아지면 마음이 그렇게 포근해지고 눈이 오면 마음이 설레잖아요.
네. 네. 네, 저도 아, 일요일 아침에 자고 있는데 아빠가 일어나!
아,
일어나! 일어나! 촬영 친구야! 그래, 어, 그래서 제가 아빠 왜?
어,
이랬더니 제가 그랬더니 저희 아빠가 야, 밖에 눈 온다!
응, 어, 아,
빨리 일어나봐! 그랬더니 제가 잠든 몸을 이끌고 나갔어요.
어. 아유, 그랬어요. 우리는 이 사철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아름답게 지어주신 것을 그것 사철 보면서도 너무너무 감사해야 돼요.
네. 네. 네.
하나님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그거를 느끼고 보면은 또 풀이 이렇게 파락파락 나오고 추웠다가 이렇게 학교 갈 때도 기분 좋잖아요.
네. 맞아요. 참,
어, 그런 거 느끼면서 아, 하나님, 어,
학교 갈 때 그 눈 밟는 느낌이 뽀드득 뽀드득 하면은 어느새 기분이 좋아져서 함박 웃음을 지으면서 즐겁게 학교에 가죠.
음. 아, 그랬어요. 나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벌써 일월달 지났잖아요. 일월달 지난 지가 언제야? 십이월 됐잖아요.
네.
이제 십이월도 이제 십오 일이야, 오늘이.
네, 십이월 화요일이에요, 화요일.
시, 어, 그러니까 이제 십오 일밖에 안 남았어요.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도 되는 거예요.
네.
근데 희망을 이렇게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얼마나 공부도 많이 하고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들 많이 일했어요?
네.
착한 어린이 되겠다고 또 공부도 열심히 하고 성경도 많이 보겠다는 성경 공부 많이 했나요?
어, 제가 학교도 가고 할 시간이 없어서 많이는 못했지만 그래도 가끔씩은 보는 것 같아요.
네. 어. 아, 그래요. 올해도 잘했고요. 박수 쳐줄게요. 너무 수고 많이 하고 잘했습니다.
여러분도 박수!
어, 우리 올해 힘차게 또 지나가면서 우리 돌이 아니지, 돌이켜보는 걸 먼저 하는 거예요.
시작해봅시다.
지나간 일 년을 딱 내가 어떻게 지나갔나 이렇게 한번 보는 거예요.
네, 여러분, 돌아간, 어, 이렇게, 어, 지나간 일을 일기로 이렇게 써서 남겨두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음, 네. 아, 첫째지. 좋죠. 그리고 나는 매일 그 일기를 썼어요.
네.
썼, 네.
일기요? 언제 썼어요?
맨날 이제 오늘은 하나님 어디 말씀 공부할 때 오늘은 몇 장 몇 절 공부했습니다. 이런 걸 썼는데 노트가 지금까지 쓴 게 오십 권도 넘어요.
네. 우와, 박수!
그러니까 그렇게 쓴 게 십 년, 이십 년 넘었어요. 근데 일 년 돌아가면서 한번 우리는 이런 일이 있는 거예요. 회개하고 한번 쫙 돌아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잘못한 거는 아, 내가 이렇게 잘못했구나. 하나님 이렇게 잘못했던 것들이 있어요. 근데 용서해 주시고요. 내년에는 더 좋게 잘 순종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하나님 내년에도 우리 지켜주세요. 인도해 주세요. 사랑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또 우리가 또 친구들 또 사람들한테 잘못한 거 있으면 다 용서해 주세요. 우리 또 친구들이나 사람들이 나한테 잘못한 것도 다 용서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다 깨끗하게 화목하게 하는 거예요. 십이월 달에는.
네.
그렇게 하고요. 마음을 준비하는 거예요. 어떻게, 음, 어떻게 준비하냐면, 아, 내년에 또 하나님의 좋은 세상 주셔서 우리가 감사하고 건강하고 또 하나님 일도 열심히 전도하고 우리 구원해 주신 거 감사하고 또 우리가 교회 일도 열심히 하고 또 사회생활도 열심히 정직하게 잘해야 돼요.
맞아요. 네, 있잖아요.
예, 예,
어, 저희도 이제, 저희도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이제 떡국을 먹어서 한 살, 새로운 한 살을 또 먹고 싶네요.
예, 예, 네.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티비 I love Jesus. 다음 시간에 만나요.
할렐루야.